마스턴 프리미어 리츠는 마스턴 투자운용이 지난 이 년간 준비해온 첫 상장 리츠로서 이천삼십 년에 시가총액 십조 원을 목표로 한국의 대표적인 상장 리츠 상품으로 안착해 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스턴투자운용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대형입니다. 저는 부동산 투자회사법이 발효되는 시기인 이천일 년 코람코 자산신탁의 창립 멤버로 참여하여 리츠, 펀드 등 자산운용업계에만 이십일 년째 몸담고 있습니다. 이번에 마스턴투자운용이 지난 이 년간 준비해온 공모리츠인 마스턴 프리미어의 상장을 계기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의 마스턴투자운용은 이천십 년 십일월에 정식 출범하여 리츠, 펀드, PFV 등을 통해 부동산을 중심으로 한 대체 투자 분야에 백육십팔 건을 투자하며 운용자산 삼십조 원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시설 투자는 사십 건에 달하여 업계 탑 수준이며 value add와 opportunity 전략에서 가장 앞서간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Value add는 리모델링이나 증개축을 통해 가치를 끌어올려 수익을 내는 투자 기법이고, opportunity는 개발사업에 투자해 고수익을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마스턴이 출범 이후 십일 년 이상 투자자들의 신뢰를 받아가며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인재를 중시하고 저희 모든 임직원들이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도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는 진취적인 감각으로 비즈니스를 이끌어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스턴 성장의 핵심 디엔에이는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입니다. 앞으로도 고객, 이해관계자, 그리고 사회와 더불어 성장하고 발전하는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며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함께 환경과 사회에 기여하며 지속적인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는 책임 투자 문화를 이끌어 나가고자 합니다. 마스턴 투자운용은 기존의 성공 모델을 답습하기보다는 변화와 혁신을 모토로 새로운 시선과 긴 투자 안목을 가지고 차별화된 상품을 기획하여 시장을 선도하여 왔습니다. 대부분의 운용사들이 코어 전략으로 치열하게 경쟁할 때 저희는 출범 초기부터 일찌감치 글로벌 선진 운용사와 함께 value add 및 opportunity 투자를 하고 해당 전략의 역량을 강화하였습니다. 완공된 우량 부동산을 의미하는 코어 전략의 자산에 투자하면 시장 가격의 백 퍼센트에 매입하는 셈이지만 value add나 opportunistic 전략으로 자산을 확보하면 시장 가격의 구십 퍼센트 수준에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십 퍼센트의 차이가 투자 성과의 차이를 만들고 때로는 부동산 시장의 외부적인 환경 변화나 자산 가격 하락에 대한 완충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 이상으로 앞으로는 변화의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런 만큼 앞으로 사 차 산업을 중심으로 한 산업구조 변화, 인구, 소득, 임대료 추이, 그리고 수요 변화 등 중장기 구조적 변화에 대응하는 전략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맞춰 부동산도 지역별, 섹터별 투자 전략을 선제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스턴은 이러한 인구, 산업, 소득, 임대료와 같은 수요 분석과 데이터 등 리서치에 기반하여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피스는 판교 분당 지역, 성수 지역, 마곡 지역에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으며 동해안 및 서해안 지역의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콘도 등과 같은 레저시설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물류센터는 수도권과 지방 대도시의 도심형 물류시설 위주로 투자합니다. 그리고 해외는 미국, 유럽 지역의 last mile 물류, 데이터 센터, multifamily, life science 등 new economy sector를 중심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서치 기반 투자를 위해 마스턴 투자운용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전략 리서치 조직인 알엔에스씨를 신설하여 국내 및 해외 리서치 전문 인력이 각 시장별, 섹터별 house view를 작성하여 해당 데이터를 투자 담당 운용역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스턴투자운용은 산업 생태계 혁신을 통해 고객과 사회에 선한 영향을 주자라는 미션과 함께 이천삼십 년에 우량자산 이백조 원을 운용하는 글로벌 탑텐 일류 운용사로 성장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미션과 비전 달성을 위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여러 가지 있지만 여기서는 부동산 시장과 운용업의 미래와 관련하여 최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에스지의 구현과 글로벌 영역 확장 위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은행, 보험, 증권 등 일반 금융기관과 달리 저희 부동산 자산 운용업은 부동산을 매개로 자금을 투자하고 회수하는 업입니다. 투자 회수 대상인 부동산은 에너지 소모나 탄소 배출 등 지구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직접적이고 지대하며 주거시설, 업무시설, 산업시설 등 부동산 이용자의 편의성 증대 측면이나 개발 및 자산 운용 과정에서의 고용 창출 측면 등 사회적 영향도 지대합니다. 이 같은 업의 본질에 맞게 저희는 이에스지를 경영의 핵심 가치로 두고 업계 선도적으로 시장의 미래를 개척해 갈 것입니다. 여기에다 임직원과 투자 고객, 그리고 비즈니스 파트너, 협력업체와의 상생 상락에 이르기까지 고객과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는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편 이천삼십 년 글로벌 일류 운용사가 되기 위해서는 사업 영역을 한국에 국한하지 않고 글로벌로 나아가야 합니다. 마스턴은 지난해 미국 법인을 설립하였고 최근에는 싱가포르의 마스턴 에이팩을 설립 중이며 연내 유럽에도 합작법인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사업의 수익 모델 재구축을 통해 명실상부한 글로벌 운용사로 성장할 것입니다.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는 마스턴투자운용이 지난 이 년간 준비해온 첫 상장 리츠로서 오피스 한 개 동, 물류 세 개 동 등 네 개의 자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물류 세 개 동은 준공 일 년 전 또는 이 년 전에 공사 중인 자산을 선매입한 것으로 현재 주변 거래 사례는 저희 매입 금액보다 상당히 상승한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오피스 역시 준공된 자산이긴 하지만 이 년 전 가격으로 리츠에 편입한 것이므로 매입 시점 대비 현 시세가 상당히 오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물류 삼 개동은 쿠팡과 아마존에 백 퍼센트 장기 임대되어 있고 오피스는 피더블유씨 등 우량 임차인에 백 퍼센트 장기 임대되어 있어 네 개 빌딩 모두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매각 차익을 제외한 임대 수익 배당률은 오 년 평균 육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최근 우량 부동산에 대한 투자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코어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하였기 때문에 마스턴이 추구하는 이러한 선매입 전략은 국내외 기관 투자가들로부터 선호되는 방식입니다. 좀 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우량한 자산을 좀 더 낮은 가격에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그동안 마스턴 투자운용이 축적한 value-add 투자 전략 노하우를 마스턴 프리미어의 전략으로 잘 활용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스턴 투자운용의 가치 창출 역량을 적극 활용한 저가 매입 전략과 해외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마스턴 프리미어에 더 많은 우량 부동산이 지속적으로 편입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턴 투자운용은 출범 십이 년째로 접어든 현재 운용자산 삼십조 원 규모의 업계 top tier 부동산 전문 운용사로 성장하였습니다. 저희가 상장 리츠 시장에 진입은 다소 늦었지만 그간 마스턴 투자운용이 성장해 온 것처럼 혁신 역량을 총동원하여 마스턴 프리미어를 한국을 대표하는 상장 리츠로 키울 것입니다. 이를 위해 마스턴 프리미어가 차별화 전략으로 추진하는 내용은 첫째, 우량 물건을 저가에 매입하는 Build to Core 전략을 지속 추구하며, 둘째, 인구 및 산업, 수요 분석 등 시장 변화에 적극 대응하여 성장 지역 및 성장 섹터에 선제적으로 진입하고, 셋째, 국내 및 해외 우량 부동산으로 최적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며, 넷째, 마스턴 투자운용, 마스턴 디아이, 마스턴 파트너스, 마스턴 아메리카 등 국내외 마스턴 관계사와의 딜과 연계하여 우량 자산을 지속 편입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마스턴 프리미어는 추가적인 알파 수익률과 더불어 보다 안정적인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될 것이고, 더 많은 우량 투자 기회를 확보하여 이천삼십 년에 시가총액 십조 원을 목표로 한국의 대표적인 상장 리츠 상품으로 안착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마스턴 투자운용의 대표이사로서 마스턴 프리미어가 반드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애정과 관심을 갖고 마스턴 투자운용과 마스턴 프리미어의 성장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